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우리가 신약 성경에 넘어와서 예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어떻게 계시하셨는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계시라는 말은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없는 말입니다. 계시란 말은 성경 말씀에 준한 중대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나타내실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어디서 기도하다가 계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한다면 그 사람은 이단이거나 맛이 간 사람입니다.
예수께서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셨는데, 첫째는 당신의 가르침을 통해서 나타내셨고, 둘째는 당신의 행적을 통하여 나타내셨고, 세 번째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나타나심이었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고 하나를 추가한다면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증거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공부할 때는 구약의 하나님이 신약의 하나님과 일관되다, 일치한다를 찾는 데 주력했지만, 신약 성경이 계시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할 때는 차이점을 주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셨는데, 만일 예수님이 나타내신 하나님이 구약의 하나님과 똑같다라든가 이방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과 똑같다면, 그렇다면 예수님은 새로운 것을 보이지 않은 것이고 예수님의 계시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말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드러내신 하나님이 구약의 하나님과 똑같다면 발전이 없는 것이고, 이방인과 똑같다면 모든 종교는 일반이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부르는 이유는, 첫째는 모든 인간의 종교는 사람에서 시작한 것인데 기독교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계시의 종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람은 선천적인 종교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가 없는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자신의 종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종교가 발생을 합니다. 어느 문명이든 어느 나라든 어느 시대든 사람들은 종교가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기독교도 사람들에 의한 종교의 일부라는 말이냐, 여기에 이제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자신의 종교심에 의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주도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예비하라고 명하셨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닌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당신을 나타내셔서 말씀으로 그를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와 율법을 통하여 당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셨습니다. 이와 같은 율법이나 하나님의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알려주심으로 그들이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부르는 것은 사람이 스스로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알리셨기 때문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했습니다. 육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육신은 영적인 것을 받지 않고 깨닫지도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진리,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당연하게 늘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지 모르지만 타종교에 가보면 알게 됩니다. 무속 종교를 찾아가 보면 그들도 신의 존재를 믿고 신을 두려워하고 신에게 빌고 신의 도움을 의지하려고 하지만 무속 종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가르치는 사람은 없고 하나님의 사랑, 사랑 같은 것은 거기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들이 말하는 것은 인간의 한, 그리고 한을 풀 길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개념도 없고 그런 말을 하지도 않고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이 신내림을 받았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부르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 계시의 종교라는 뜻은 사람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가장 큰 차이점. 하나님이 아무리 많은 것을 계시하셨더라도 사람을 구원할 사랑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그 모든 계시는 무익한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을 하고 모든 비밀을 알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하지 않다고 말한 것처럼 아무리 하나님이 많은 계시로 우리를 알리셨더라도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무익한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게 가장 큰 계시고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타종교와 기독교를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 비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 다만 비교를 한다면 타종교는 사람이 우물에 빠졌을 때 우물에 빠진 인간의 실수를 탓하거나 아니면 자력으로 기어 나올 것을 종용하는 데에서 끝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사람을 건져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그와 같은 비유를 여러 번 말씀하셨죠. 안식일에 너희의 소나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구하지 않겠느냐. 이것은 소와 양에 대한 말이 아니고 인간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어딘가에 빠져 있어요. 스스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인간의 실상을 말한 것은 뭔가 빠져나올 수 없는데 들어갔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우울함이든 그것이 어떤 본인의 선천적인 결함이든 무슨 인간관계에 해결할 수 없는 갈등이든 아니면 자기 스스로의 고민이든 인간은 다 어딘가에 빠져 있어요. 도움을 필요로 해요. 누군가가 건져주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 걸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흔히 사람들이 종교를 비판할 때 종교를 지팡이에 비교하려고 하죠. 목발처럼 사람이 의지하기 위해 종교를 찾는다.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나는 그런 게 필요 없다라고 말할지 몰라요. 나는 지팡이가 없어도 얼마든지 내 두 발로 잘 걸을 수 있지만 기독교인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목발을 의지한다라고 말하는지도 모르는 것인데, 여기서 사람이 지팡이를 의지한다는 말은 그 사람이 약하다, 못됐다, 남들보다 열등하다, 부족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란 존재가 원래부터 흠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오히려 겉으로 보이는 멀쩡함이 더 수상한 것입니다. 얼마나 자기의 참모습을 가리는 일을 잘하면 겉으로 멀쩡하게 보인다는 얘기입니까? 겉으로 멀쩡하게 보이는 부부, 그건 이상한 것입니다. 연기를 하는 모양이죠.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부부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사이좋게 신이 나서 정겹게 대화를 나누느냐? 그건 부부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진짜 부부는 별로 그렇게 할 말이 없죠, 새삼스럽게. 왜냐하면 집에서 같이 있었고 차를 타며 같이 왔고 그리고 레스토랑에 와 앉았는데 할 말이 있다면 이미 집에서 하든가 오는 길에 했지. 레스토랑을 위해서 남겨두고 있다가 이제 와서 말하는 부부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수상한 것이죠. 정치인들이 유세할 때 부부가 손잡고 나타나는 것, 그거 수상한 것입니다. 절대로 그들은 카메라를 끈 상태에서 손을 잡고 걷는 사람들이 아니지만 유권자들을 의식해서 반듯한 가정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연기하는 것이죠. 연기하는 것입니다. 마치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원래부터가 연약한 존재, 원래부터가 연약한 존재. 성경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다라든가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다라는 말이 뜻하는 것은 그들이 그만큼 그 중증 환자라는 의미보다는 인간은 그런 존재다라는 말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흠이 있는 존재, 나면서부터 죄를 갖고 태어난 존재. 다윗이 시편에서 말하기를 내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 그 말은 어머니의 도덕적인 결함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인간은 그 태어나기도 전에 죄 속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건 성경 말씀을 떠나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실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반 심리학이라든가 일반 인간에 대한 사회학이라든가 이런 모든 면에서 봤을 때 인간은 편견이 심하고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고 다투기를 좋아하고 또 셈이 많고 질투하고 나와 다른 존재를 극도로 배척하는 존재고, 아무리 유치원에서 우리 서로 사랑해요 가르쳐도 자기들끼리 놀도록 내버려두면 누군가를 왕따시키고 놀리고 이런 존재 어디서 배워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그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집에서 배운 대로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사람은 혼자 있을 때만 그를 알 수, 혼자 있을 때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공동체 속에 집어넣으면 이전에 혼자 있을 때는 볼 수 없었던 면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과 소속하기 위하여 이전에 없었던 그 흉한 모습이 나타난다든가, 우리는 끼리끼리고 쟤는 우리 편이 아니다, 이런 데서 어떤 쾌감을 느낀다든가 안정감을 느끼려고 한다든가, 누가 영향력이 많은 사람이 이렇게 하자 했을 때 우르르 따라감으로 거기서 어떤 소속감을 느끼려고 한다든가. 그러니까 그냥 혼자 놓고 보면 천사처럼 보이는 애인데 공동체 속에 집어넣으면 악동으로 변하는 것을 발견하면서, 이건 누가 가르친 게 아니거든. 부모가 그렇게 가르친 게 아닌데 어디서 이런 걸 배웠을까? 어디에서 이런 것이 나타났을까? 이건 성경을 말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사람들이 인간의 모습을 보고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결론을 내리고 싶어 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죄의 존재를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성경이 옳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만 이것을 신앙과 연결시키려고 하지 않고, 그래서 인간에 대한 믿음을 버리려고 하지 않죠. 왜냐하면 인간에 대한 믿음을 버리는 순간 인간은 더 이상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는 존재가 되든가 아니면 신앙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건 사람들이 정말 이것저것을 깊이 연구하고 생각한 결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떠난 게 아니고, 그들이 세상을 알고 인간을 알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러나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들의 교만과 또 이 거부감, 하나님과의 화목하지 못함, 그걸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인간의 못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면을 보여주셨느냐, 하나님의 어떤 면을 보여주셨느냐, 두 가지. 첫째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지적하셨고, 그리고 둘째는 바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잘못 알고 있었던 것, 하나님에 대한 오해, 또 하나님에 대한 무지, 불신, 그리고 사람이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면모, 이것을 알려주십니다. 이 교계의 선지자라고 하는 분들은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 지적은 참 잘하는데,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를 설명할 때는 침을 튀기면서 유창하게 말을 하는데, 그럼 바른 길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상식적인 말 이외에는 하지를 못합니다. 그건 선지자가 아니에요. 진짜 선지자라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선지자는 예수님처럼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지적하고 사람들이 몰랐던 스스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바른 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주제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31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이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셨어요. 그 말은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간에서도 기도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원래 불교는 기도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명상을 하고 수도를 하고 자기를 비우는 종교지, 누구에게 기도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런데 왜 수능 때마다 수능 기도 법회라고 크게 붙여놓느냐? 만약에 불교 신도들에게 기도를 못하게 하면 다 교회로 갈 것이기 때문에 일반 성도들의 기도하려는 본능을 승려들이 막지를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수용하는, 다만 누구에게 비는지는 그들도 결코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건 사기 중에 사기. 누구한테 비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사기 중에 사기. 불교의 가장 큰 허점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이 자체로 불교를 부인하고 기독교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람들이 필요로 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걸 수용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건 불교가 통이 커서 모든 것을 수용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그들의 원래 가르침에 어긋나는 것이죠. 불교는 원래 신의 존재가 중요하지 않은 종교. 자기를 비우고 도를 닦고 깨달음을 얻으려는 거죠. 그걸 위해 수행을 하는 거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일반 불교 성도들은 누구에게 기도할 필요를 느끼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자식을 위해 기도하고 병 낫기를 기도하고, 불교의 지도층이 그것을 막지를 못하는, 그래서 수용하는, 허용하는. 그러려면 그냥 교회를 보내지. 무지한 사람들이죠. 종교적인 무지함, 사기, 사기 중에 그런 사기가 없죠. 석가모니가 너희가 구할 때 믿음으로 구하라, 뭐 이런 말씀 한 적 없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석가모니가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방인들도 기도를 하는데 이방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32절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모르시는 게 아니고 있어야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사실을 깨달으십니까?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 하나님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이 그걸 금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면 안 돼. 있어야 될 줄 안다 그래서. 너희 그런 거 구하지 마. 그건 옳지 않아. 이게 아니에요. 있어야 될 줄 하나님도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지 말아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기뻐하는 것이 있다. 그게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 그게 뭡니까? 이건 이제 별도의 주제예요. 다만 하나님을 사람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하지 말고 사람이 하나님의 수준으로 올라가려고 애를 쓰라는 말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라는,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라.
오히려 내가 하나님에게 쓰임을 받도록 애를 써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신다. 이것이 예수님이 계시하셨던 하나님의 거룩함, 의로움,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